예배와 전쟁이 서로 어울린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예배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려고 그리고 글을 쓰려고 해보면 기쁨이라든지 평화 뭐 이런 단어들이 어울려서 함께 조합을 이루지 전쟁이란 단어가 어울리지를 않습니다. 꼭 예배와 전쟁이란 단어는 어울려서는 안 될 것 같아 보인 느낌을 갖고 살죠. 근데 놀랍게도 예배의 본질을 잘 살펴보면 예배는 바로 전쟁입니다. 전쟁 중에서 가장 치열한 전쟁은 세계대전이 아닙니다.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역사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멈춰본 적이 없는 전쟁, 그리고 어느 지역도 빼지 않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전쟁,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 삶 전체가 영적 전쟁터인데 그 전쟁터 중에 가장 극렬한 곳이 바로 예배의 장소입니다. 우리의 삶 중에서 우리는 항상 영적 전쟁의 도전을 받습니다. 항상 내게 주어지는 상황으로 인한 내 속에서의 내면의 전쟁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의 영적인 삶과 육적인 욕망의 삶이 전투를 벌이고 됩니다. 순종과 불순종 사이에서 전투를 하게 되고, 의심과 믿음 사이에서 갈등하게 되고, 삶의 현장에서 불안하게 되어지고 답답하게 되어지고 지루하게 만드는 사단의 역사에 부딪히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과 싸워야만 하는 십자가의 군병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넉나간 군인들이 이 코비드 사태로 복잡할 때 술을 먹고 뭐 어떻게 했다, 뭐 귀대하지 않았다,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야, 우리나라 군인이 어찌 이렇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군인은 가족도 잊어야 하고 군인은 자신의 취미생활도 잊어야 합니다. 그저 나라와 민족을 지키기 위해 주어진 시간 최선을 다해서 훈련받고 정신무장을 해서 적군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인전무태의 정신으로 무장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우리나라 군대는 그렇지 못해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마찬가지 십자가의 군병이 되어져야 하는 우리도 그들을 바라보며 아이고 어떻게 군대가 저렇게 됐어 라고 말하면서도 우리도 오합지졸의 십자가의 군병이 되어진 것은 아닌가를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가장 싫어합니다. 특히 어떤 예배를 싫어할까요? 성령 충만한 예배를 싫어합니다. 힘차게 부르는 찬송을 두려워합니다. 힘있게 합심하여 여호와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사탄은 힘을 잃고 도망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 이름을 찾는 걸 정말로 싫어합니다. 그러기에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찬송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많은 방법을 사용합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정말 많은 방법을 사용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 집어넣습니다. 때로는 사탄은 우리의 이성과 논리를 이용하기도 하고 너의 지식으로 이해가 되니? 라고 되묻기도 합니다. 우리의 경험을 들먹이면서 말씀을 부정하게 만들죠. 사랑하는 동강이 가족 여러분, 성령님의 동행하심으로 우리의 예배를 훼방하려고 하는 모든 악한 영들을 물리치고 생명이 넘치는 예배, 주님께서 주인 되시는 산 예배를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것은 누가 할 것이 아니라 내가 결단하고 내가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옛날 중학교 때 3학년 때였는데 점심에 도시락들을 먹고 바로 그 다음 시간이 이어졌는데요. 애들이 이제 식곤증에 졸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갑자기 우리 반 아이 중에 하나를 아무개 이름을 부르니까 네, 일어났어요. 나와. 우린 걔가 졸다가 이제 붙들렸는 줄 알았습니다. 앞으로 나오게 하더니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뭐라고 하시냐 하면, 얘 여기 좀 봐라. 여기를 이렇게 딱 제끼는 거예요. 얼굴을. 여기에 불긋불긋불긋 뭐 이렇게 이게 뭐가 난 것처럼 막 불긋불긋한 거예요. 애들이 다 그게 뭐야? 막 그랬는데 선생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수업 시작하고 5분 뒤부터 졸음을 참으려고 계속 손톱 여기를 꼬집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아이가. 졸리면 여기를 막 꼬집어 막 비틀고 또 비틀고 그리고 수업을 들려고 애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성적이 좋지 않아도 좋아. 이러한 자세로 공부하는 이러한 친구가 너희들의 친구인 걸 고마워해라 이놈들아, 이러셨어요.
그 어릴 때인데도 뭔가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그 아이가 공부를 잘했냐? 아니, 그렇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아이의 삶의 자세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예배를 지켜야 하고 하나님의 예배에 동참하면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십자가의 군병이에요. 유대 여호사밧 왕 때의 일입니다. 여호사밧은 굉장히 훌륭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많은 축복을 받은 왕입니다. 그런 여호사밧에게 이 모압과 암몬 사람들의 강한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여호사밧은 온 백성의 금식을 선포하고 모든 백성과 함께 여호와의 전뜰에 모여 여호와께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13절처럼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내와 자녀 그리고 어린 자녀들까지 모두 데리고 나와 기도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나라가 망하게 생긴 겁니다. 그때 이 유대가 결정한 것은 군대를 형성하고 뭐 어떻게 하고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기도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뜰에서 예배드리기로 했다는 겁니다. 주님, 저희는 저희를 치러오는 대적을 상대할 능력도 없고 어찌할 줄 알지도 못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것이 여호사밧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하나님의 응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수들로 인하여 놀라지 마라. 이 전쟁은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나아가 싸울 필요도 없다. 다만 전쟁터에 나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원수를 물리치시고 너희를 구원하시는 것을 보라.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COVID-19로 복잡해져 있습니다. 왜 우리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처럼 하지 못할까요? 왜 지금의 기독교인들은 이처럼 주 앞에 나가 엎드려 기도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왜 기독교인들 중에 기독교인의 힘을 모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을까요? 이제라도 우리는 정말 기도하는 십자가의 군병이 되어야 합니다. 온 백성이 여호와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레위 사람들이 서서 정말 큰 소리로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찬양대로 하여금 가운을 입게 하고 전쟁터에 나가는 길에 앞장서게 했습니다.
적들을 만나 전쟁을 시작하려고 할 때에 여호사밧은 먼저 큰 소리로 찬양하게 했는데 이 찬양대의 찬양과 온 무리의 찬양이 온 땅에 흘러 넘쳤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그 찬양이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을 치시기 시작하시고 그들은 서로 죽이기 시작해서 모두가 진멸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은 그냥 쳐다만 봤습니다. 찬양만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스라엘이 전리품을 거두는 데만 사흘이나 걸렸다고 했습니다. 정말 이상한 전쟁이 아닙니까? 유대는 온갖 무기로 무장한 막강한 군대 앞에서 찬양대의 가운을 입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겁니다. 자신들을 죽이겠다고, 자신들을 노예로 삼겠다고 살기 등등했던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겁니다. 군대는 뒤로 가고 찬양대가 앞으로 나선 겁니다. 하나님에 감사하다고 찬양하였다는 겁니다. 두려움을 주는 적들 앞에서 감사의 찬양 예배를 드린 겁니다. 여호사밧은 찬양으로 드린 예배로 원수를 물리쳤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도 그들은 무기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일곱 양각 나팔을 든 찬양대가 앞서고 하나님의 법궤가 그들을 따르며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날 그들은 크고 힘차게 힘을 다하여 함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찬송의 능력, 찬송의 기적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군대보다 더 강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원수들이 창과 칼과 방패로 무장하고 다가올 때 여호사밧은 찬송과 기도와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나아갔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리고를 찬양으로 무장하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는 놀라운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힘든 시기 우리는 찬양의 예배로 살아나야 합니다. 찬송하는 모습을 보면 그의 신앙의 정도를 짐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찬양이 영적 상태를 재는 바로미터이기 때문입니다. 찬양 시간에 찬양하지 않고 무언가 시름에 빠져 골똘히 딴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찬양 입으로 나오지 않아 그냥 묵묵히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찬양은 형식적으로 입에서 나올 뿐인데 입에서 중얼거리고 마는 겁니다. 찬양 시간이 오히려 자장가 시간이 되는 분도 있습니다. 틀림없이 영적인 병에 걸린 분인 겁니다.
마음의 기쁨과 감격이 있을 때 그것은 먼저 찬양으로 나타납니다. 감사헌금을 드리는 이유도 그것입니다. 감사하여 찬양하고 싶으니까 이 찬양의 영광을 감사로 돌리는 거죠. 나도 모르게 찬양이 흘러나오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보십시오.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덩실덩실 춤을 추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보십시오. 찬양에 막 가슴이 흔들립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보십시오. 가만히 있지 못하고 무엇인가 헌신하고 봉사할 거를 자꾸 찾게 됩니다. 나, 나, 나에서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내 영혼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며 자연히 찬양이 흘러나오도록 그렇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두려움과 불안이 엄습해오나요? 찬양을 드리십시오. 찬양은 우리의 삶에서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 줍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베드로는 감옥 속에서 찬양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옥터가 움직이며 사슬이 벗겨지고 옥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간수와 그 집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찬양은 이처럼 우리의 속박을 풀어버리는 것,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모든 불안과 공포로부터 해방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굳게 닫힌 옥문이 열리듯이 영적 찬양은 우리의 완고한 마음을 활짝 열게 만들어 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찬양이 영적 찬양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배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 힘차게 찬양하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남녀노소가 다 모였습니다. 함께 모이는 것은 참 중요한 겁니다. 하나하나 흩어지면 힘을 잃지만 함께 모이면 엄청난 힘을 나오게 합니다. 여러분, IMF 때를 돌이켜보십시오. 그 두려움 앞에서도 방방곡곡 온 교회가 합심하여 회개기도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이 IMF를 벗어나도록 해달라고 기도한 게 아닙니다. 진짜 산골짜기 깊은 곳 10명도 모이지 않는 시골 교회까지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다고, 우리가 돈에 미쳤었다고 얼마나 많은 회개를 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나라에서 금모으기를 열자고 했을 때에도 나라가 주도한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기독교인들 어느 여존 데서 시작된 겁니다. 그게 금모으기가 전국으로 확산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아이들 돌반지까지 다 끄집어내서 하나가 되어 IMF를 이겨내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지금도 역사에서는 IMF를 지혜롭게 이겨낸 유일한 나라 코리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나의 힘은 약합니다. 그러나 하나와 하나가 모여 둘이 되고 둘과 둘이 모여 넷이 될 때 우리는 큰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나 혼자 기도하지 않고 누군가의 또 하나, 그리고 또 누군가의 기도를 부탁할 때 이 기도의 힘은 배가의 배가가 되고 또 배가가 됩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한 목소리로 찬양하고 한 목소리로 주님께 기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지옥이 흔들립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천군 천사 하늘에서 우리에게 화답을 해 줄 겁니다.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말세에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처럼 하지 말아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대면 예배라도 드리려고 애를 쓰고 영상을 통해서 예배 드리려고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정부에다가 계속 우리가 요청하는 것이 비대면을 이제 없애고 우리가 대면 예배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계속 요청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왜요? 대면이 안 돼도 비대면으로라도 한 식구로 더 모이도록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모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마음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같이 기도해야 하기 때문이고 말세의 모습처럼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이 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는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살아있는 교회는 이렇게 열심히 모입니다. 서로 모여 힘을 더하고 서로 모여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라는 이 고백을 하는 사랑의 단체였던 겁니다. 세상이 편리해져서 설교가 온라인상에 가득합니다. 힘들어 교회까지 가지 않아도 집에서 TV나 인터넷을 통하여 그냥 예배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된 세상이 됐습니다. 산에 가서도 이제는 핸드폰으로 예배 실황을 중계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멋진 설교를 들으면서 예배 드릴 수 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는 안 나와도 성경 보고 기도할 수 있는 이것이 예배다, 아닙니다. 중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할 수 없이 비대면 드리는 이 상황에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준비하고 계시나요? 정말 정갈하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님께 예배 드리고 계시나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의 예배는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분명히 말합니다. 모이기를 피하면 신앙을 지켜가지 못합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을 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초대교회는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모이게 하십니다. 여러분, 비대면이 익숙해지면 어떻게 되나요? 한 번도 빠지지 않던 예배가 한 번쯤 빠지게 되고, 한 번쯤 좀 늦게 출발하고 늦게 준비하면 차에서 드리지, 이러한 중심으로 바뀌다가 예배를 빼먹는 때가 생기지 않나요? 예, 우리 스스로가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본문에 보면 그들은 심히 큰 소리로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였습니다. 심히 큰 소리라고 특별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힘을 다해 외친 겁니다. 목청이 터지라고 하나님을 찬양한 겁니다. 찬양이 힘찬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죽은 심령, 병든 심령은 건드리면 신음소리와 탄식소리만 나옵니다. 은혜가 넘칠 때 주여 아멘 하는 소리가 아니라 에휴 라고 소리가 바뀌었다면 이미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에서 아멘이 쏟아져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건강한 영혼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낙심될 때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눈물이 앞을 가려 내 마음에 근심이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오직 예수, 이렇게 찬양한다는 겁니다. 찬양을 하면서 위로를 받고 찬양하면서 힘을 얻습니다. 말씀을 들으며 힘을 얻고, 말씀을 들으며 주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으며 내 삶이 바뀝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까지 해야 할 일, 그리고 할 수 있는 일, 그것은 바로 찬송과 기도이며 예배입니다. 예배는 찬미입니다. 예배를 훼방하는 모든 악한 세력을 찬송으로 물리치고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찬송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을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의 가사죠. 성령 충만하여 중심을 다한 예배를 드립시다. 예배는 우리가 싸우고 있는 영적 전쟁터에 군수물자와 천군을 보내주는 영적 전쟁의 본부입니다. 예배를 통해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를 통해 주님을 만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악한 마귀와 싸워 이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